애비 간다. 네.
저분 치웅 씨 아버지잖아? 뭐야, 저 똥차? 아, 그럼 그 차가 치웅 씨 아버님 차가 아니었어? 나 그동안 헛다리 짚은 거야? 내가 왜 치웅 씨를 좋아했을까? 왜 의심을 한 번도 해보질 않았지? 돈 없는 남자는 내 스타일 아닌데. 카드값 못 막아서 사채나 쓰고 점심값 아낀다고 도시락이나 들고 다니는 저 남자를 내가 왜?
왜 그렇게 나를 봐요?
아, 아니에요.
일찍 들어왔네?
오셨어요?
오셨어요?
양순이만 아는 거야?
아니요, 양순 씨 왔어요. 근처에 볼 일 있다고 잠깐 나갔어요.
그래? 저 요즘 셜록 많이 바쁜가?
잘 모르겠어요.
왜 몰라? 한 집에 살면서.
서로 일 얘기는 안 해요.
그럼 무슨 얘기해?
팀장님, 수정고예요. 괜찮은지 봐주세요. 밤새워서 다시 쓴 거예요.
그래, 민정아. 아, 당연히 잊지 않았지. 내가 요새 바빠서 깜빡한 거야. 어? 내 월급날 어떻게 알았어? 알았어. 월급 나오면 네 돈부터 갚을게. 알았다고! 아, 젠장 왜들 이래. 나더러 어쩌라고. 아, 어서 돈 많은 농팽이 하나 안 나타나나. 안녕하세요.
네?
내가 왜 그동안 이 남자를 괄시했을까?
지금 보니 딱 내 스타일이네.
무슨 할 얘기 있어요?
아, 나한테 화 많이 났죠.
그 얘기를 하면 됐어요.
서로 간에 커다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찌됐든 사과할게요. 다 제 불찰이니까.
됐어요.
할아버님껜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사과드리고 싶은데.
그럴 필요 없어요.
아, 오해를 풀고 싶어서 그래요.
그 얘기는 됐고, 이런 얘기 하긴 좀 그런데 할아버지가 얼른 돈 갚으래요.
아, 그래야죠. 며칠 안에 꼭 갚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뭐 더 할 얘기 있어요?
아, 뭐라고 말을 해야 나한테 다시 돌아올까?
없으면 갈게요.
아, 잠깐만요. 붙으세요.
네?
나한테 껌처럼 딱 붙으라고요. 할아버지 카드 없어도 돼요. 단물 안 나와도 상관없다고요. 그냥 나한테 빌 붙어요. 앞으로 돈은 내가 쓸게요. 그러니까 성일 씨는 그냥 내 옆에 있어주기만 하면 돼요.
정말이에요?
그럼요. 얼마든지.